쏟아지는 고민 멈출 수가 없을까? 안녕하세요. 김윤영의 수학 고민 중독. 오늘도 중독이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왔는데요. 중독이들이 어디 있지? 김윤영의 수학 고민 중독. 네.
부르면 되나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스, 스, 쏟아지는. 자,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죄송합니다. 네. 잠시만요.
김윤영의 수학 고민 중독. 하나, 둘.
쏟아지는 고민 멈출 수가 없을까. 예.
오, <laughs> 굉장한. 아, 노래 실력이 상당하시네요.
저만 찍은 거 아니죠? 네, 다들 찍, 찍은 거 맞죠?
노래, 노래 실력이 상당하시네요. <laughs> 아, 지금 부르신 분들 중에 가장 잘 부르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아, 노래 랭킹, 토마토 노래 랭킹 일 위로 등극하신 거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고민을, 네.
네, 고민. 일단
어떤 고민이 있어서 찾아오셨죠?
수학부터 얘기를 하면 제가 작년에는 수학 점수가 되게 잘 나와가지고 이번 연도에는 약간 좀 놓고 살았거든요, 초반에.
음, 얼마나 잘 나왔어요, 작년에?
작년에는 유월 이 나왔고 구월에 일 찍고 수능 때도 잘 봐가지고 그래서 아, 수학 말고 다른 걸 보충.
오. 음, 수능도 일 위였어요? 아쉽게 일?
예, 예, 그죠, 네.
일? 일, 이 사이? 어.
그래서 아, 수학은 조금만 하고 국어 나머지 보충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재수학원 들어와서 한 삼 개, 삼, 사 개월간 거의 수학을 안 하다시피 했는데 그러고 딱 모의고사를 보니까 점수가 이제 삼이더라고요.
음. 아, 삼월에?
삼, 예, 삼 정도.
재수학원 여기요? 아니면 다 여기요?
예, 여기, 여기, 네.
와, 한 등급. 그러면 그러고 나서 지금까지 그래도 칠월 됐으니까 사 개월 동안은 좀 이때를 계기로 공부를 하셨나요?
네. 네, 좀 했는데 옛날처럼 이게 막 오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에서 안 올라가더라고요. 아무리 해도. 이, 삼 왔다 갔다 거리고 있고.
아, 이, 삼 왔다 갔다.
예. 그래서
어떤 부분이 많이 틀려요?
어, 일단 그 이십이 번하고 이십구, 삼십, 이십팔, 삼십은 거의 틀리는 것 같고, 그냥 가끔씩 십삼, 십사, 십오 이쪽에서도 좀 막히는 문제가 나오면 약간 제가 멘탈이 수학 풀 때 멘탈이 좀 약한 편이어서 딱 십삼 번, 십사 번 푸는데 막혔다 이러면 뒤에 것까지 약간 막 안 틀릴 거 틀리고 약간 이렇게 되는 게 있어가지고 좀 그쪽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응. 음. 아, 네. 음, 그럼 그냥 거의 준킬러, 킬러? 킬러 문항들이 힘든 것 같고 미적분 보시는 거죠?
예. 네, 미적분이요.
그럼 이십팔 번은 맞추, 틀리신다고요? 이십팔 번?
예, 이십팔 번 좀 자주 틀리는 것 같아요.
이십구 번이 오히려 쉬워서 맞추고.
네.
아, 그게 옛날 작년 작년과 대비해서도 유난히 느껴지는 게 올해부터가 계산이 좀 힘든 문제들이 많아졌어요.
네, 맞아요.
비교했을 때 그냥 어떤 정도 접근이 되더라도 계산이 잘 안 돼서 안 풀리는 것들이 많아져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는 유형이 좀 변하고 있다.
네.
수능 출제 유형이 변하고 있다는 걸 좀 생각을 하면서 계산을 좀 빠르게 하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연습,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함수를 좀 어떻게 예쁘게 잡을까, 이런 거 고민을 먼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삼 등급을 받았을 때보다 지금까지 옛날에 성적 올려본 적 있어요?
네.
근데 항상 일, 이 정도 나왔어요?
어, 고, 고이 때까지는 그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이렇게 떨어져 본 게 처음이겠네요?
네.
음, 그러면 떨어지고 나서부터는 좀 평소보다 많이 열심히 했나요? 수학을?
음, 딱 떨어지고 나서 열심히 하다가 좀 많이 더 비중 넣어서 하다가 그랬는데도 계속 안 오르니까 약간, 약간 어차피 좀 하다 보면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막 비중을 엄청 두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응. 음. 아, 음, 그렇구나. 그럼 그 투자를 국어에 하셔서 이랬다고 하는데 국어는 많이 올랐어요?
아니, 국어 말고 탐구에다가 네, 결, 아니요, 두 번 바꿨습니다, 탐구를.
국어 말고 탐구? 탐구는 많이 올랐어요? 아, 탐구 <laughs> 원래 뭐였어요?
그래. <laughs> 탐구. 원래 물리 생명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지구과학 생명으로 바꾸고 지금은 사문 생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잘하셨네. 아, 사탐런을 하셨군요.
네. 네.
네, 아, 아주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네, 두 번 바꾸셨고, 그러면 이제 탐구에 대한 고민은 별로 없으시겠네요.
네, 그냥
네, 많이 사탐으로 바꿨으니까 뭐 시간 확보도 많이 될 거고, 다른 과목에는 크게 투자해야 될 이유가 없네요.
네.
아직까지 지금 시점에서는.
예, 수학을 진짜 좀 확- 확실하게 좀 올리고 싶어요.
네, 네, 확실하게 올리셔야 되고.
네.
그러면 올해 수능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일단 연계 교재를 좀 많이 푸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수특수완.
네, 수특수완을 많이 푸셔야 될 것 같은 게 육모도 그렇고 칠모도 그렇고 연계되는 기조가 많이 보여요.
네.
그래서 거기에 나온 계산 좀 복잡한 형태들, 그 계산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이걸 중점적으로 보면서 어려운 문제만 좀 한번 다시 훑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거에 더불어 계산력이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문제를 모아서 푸시는데, 이게 대충 문제 풀이만 보지 마시고 계산을 해서 끝까지 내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네.
그걸 빠르게 치는 연습, 아는 문제여도 그걸 빠르게 푸는 연습, 그런 걸 좀 하셔야 일단 시간 확보가 돼야 요즘 풀리는 상황이라서 그거 하셔야 될 것 같고, 미적분은 두 개 틀리시면은 사실 미적분 두 개 틀리고 일 등급 받는 학생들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
네. 네.
그래서 지금 비교를 하자면 공통이 좀 약한 것 같거든요.
네.
십삼, 십사, 십오가 잘 안 되는 거는 수열도 하나씩 틀리실 거고,
네. 수- 보통 수원에서 하나가 항상 틀려요. 하나씩.
아, 수원에서 하나.
네.
수원은 못 틀려요?
그 진짜 거의 틀리는 거는 지수로그 함수 이 그림으로 나타내가지고 안에 뭐 도형 그려놓고 넓이 구하라 이런 문제는 진짜 거의 틀리는 것 같고, 그다음에 또 로그, 아, 네, 로그 지수에서 좀 계속 틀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이유 이유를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요즘 나오는 지수로그가 옛날이랑 좀 다르게 옛날에는 그냥 대칭성 정도만 이용하면 깔끔하게 탁 풀리는 문제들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딱 풀리지가 않고 좀 미지수를 두 개, 세 개 두면서 연립해서 연산하게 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아마 이걸 못 푸는 게 미적분 이십구 번, 이십팔 번 거기에 나오는 역함수 문제랑 굉장히 유사한 연산을 해야 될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 세 개 있는 걸 연립하는 과정이 힘든 건데 음. 이거는 식을 좀 구조적으로 보면서 치환을 예쁘게 크게 크게 봐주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는 이거 모아서 한번 이십팔 번 유형을 미적분에서 만약에 잘 푸시면 요거 수원 지수로그 연산하는 건 금방 따라오거든요.
네. 네.
이런 유형을 계산하는 거, 계산하고 연립하는 거, 미지수 세 개 이상인 거 연립하기, 이런 거를, 이거는 식이 깔끔하게 절대 안 떨어져요. 만약에 에이티 더하기 뭐 비티 세제곱 뭐 이런, 이런 상황으로 나오면서 이거를 t는 꼴로 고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네, 이런 형-, 형식의 식이 두세 개 있는 걸 연립하는 그런 연습을 좀 하시면 확실히 나아질 거예요, 이거는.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수학은 이 부분 많이 하시고 지금보다 당연히 수학 공부 비중을 좀 놀-, 늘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른 과목이 많이 괜찮아지셨으니.
네.
네.
수학 고민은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고민 해결되셨나요?
예, 수학, 네, 해결됐습니다.
네. 그러면 <laughs> 카메라 보면서 고민 해결 한번 같이 외치죠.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고민 해결!
해결. 해결.
네.
감사합니다.
아, 좋네요.
쏟아지는 고민 멈출 수가 없을까?
혹시 뭐 이런 거 말고 다른 고민도 있을까요?
어, 음, 점점 공부가 하기 싫어진다. 예.
점점 공부가 하기 싫어진다.
예, 예.
공부가 어떤, 어떤 점에서 하기 싫어요?
날도 더워졌고, 그래서 가, 가만히 있어 짜증이 나는데, 예.
날도 더워졌고. 아, <laughs> 가만히 있어 짜증나는데?
근데 이제 막 성적도 막 잘 안 오르고, 그다음에 뭔가 이제 다 휴가철이니까 사람 다 놀러 다니는데 항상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공부하는 게 가끔씩 현타가 오고, 그래서 하기 싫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아, 이게 재수의 가장 큰 힘든 점이 일단 첫 번째로 말씀하신 것처럼 주변 사람들이 놀러 다니는 친구들이 많다는 거, 그리고 어느 정도 노는 맛을 봤다는 거. 이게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아무래도 기간이 있으니까 그 사이에 좀 바로 재수 시작하셨어요?
전 열아홉 살입니다.
아, <laughs> 열아홉 살이시구나.
예. 예.
아, 열아홉 살이세요?
예, 열아홉 살 검정고시로 수능 한번 치고 들어왔습니다.
아, 아, 어, 그렇구나.
네.
그럼 뭐 대학생 친구는 없겠네요.
그냥, 네, 놀고 싶다.
놀고 싶다.
네.
그거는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항상 놀고 싶었고요. 옛날에도 놀고 싶었고 지금도 놀고 싶고 앞으로 놀고 싶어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지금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거는 욕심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얼마나 이 공부를 함으로써 좀 발전된 삶을 살 수 있을까에 대한 욕심을 좀 챙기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아, 공부, 공부하기 싫은 게 저는 가장 큰 원인은 그거 같아요. 성적이 안 오르고 있는 거.
예. 그래서 지금 시간 투자하는 게 의미가 있나 이제 이런 걸로 막 잡생각이 들면서 예.
네. 네. 근데 지금 시간 투자하는 게 의미가 있다. 이거는 사실 지금부터 수능 때까지 성적 유지만 돼도 되게 잘한 거거든요.
음.
왜냐면 육, 육 평 기준으로 구 평 될 때면 재수생, 엔수생이 더 늘어나고, 그리고 수능 보면은 또 숨은 고수들이 등장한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성적보다 떨어지는 게 일반적인 상황이에요. 이게 현상 유지만 해도 되게 잘한 거거든요. 근데 목표는 지금 성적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올리는 거죠.
올리고 싶은 거죠.
네.
올리는 걸 목표로 지금 공부하고 있잖아요.
네.
당연히 엄청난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빨리빨리 안 오르는 것도 너무 당연한, 지금 일, 이 등급 왔다 갔다 하는, 이, 삼 등급 왔다 갔다 하는 정도가 됐으면 아주 못하는 풀에 계신 건 아니라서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당신보다 더 많은 노력을 하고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당연히 오르기가 어려워요. 그런데도 해야 되는 것은 <laughs> 지금 도피하면 확실한 게 지금 공부했을 때 더 나아지진 않을 수 있는데 지금 공부를 안 하면 떨어져요.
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지금 이 시간을 투자하는 게 <laughs> 힘들 수 있는데 지금 이걸 안 하면 확실하게 시간 낭비예요.
네.
어차피 지금부터 수능 때까지 놀 건 아니잖아요. 뭐 놀면서 다른 사업할 것도 아니고 어차피 학원 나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 시간에 딴 거 하는 건 진짜 백 퍼센트 시간 낭비예요.
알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잔소리를 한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아픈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아닙니다. 아니, 아닙니다. 고민 해결. 예. 고민 해결.
<laughs> 고민이 해결되었나요?
네. 그냥 하는 걸로 조용히 하고.
네. 그냥 해야죠.
예.
어쩌겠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머리가 있으실 것 같아서 네, 열심히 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예, 고민이 해결되었네요. 고민 해결!
해결.
<laughs>
해결. 예.
그래서
쏟아지는 고민 멈출 수가 없을까?
그래서 어, 지금 토마토스쿨 다니고 계신데 여기 다니는 거에 대한 장점이 뭐 있나요?
예. 저 너무 많아가지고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추려서 말을 하려면 일단 선생님들이 너무 잘 가르쳐 주시고 수업을 잘해주셔가지고 어디서가 쉽게 들을 수 있는 강의가 아닌데 와가지고 막 제가 원하는 대로 골라서 들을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엔 도시락이 맛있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는 여기서 저 학습 스케줄이나 아니면 생활 관리해 주시는 분들이 좀 진심으로 저를 좀 대학에 보내려고 노력하시는 모습, 모습을 보면 네, 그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학원 사- 다니는 사람들도 다들 성격이 좋으신 것 같고, 음, 간식을 주셔서 좋은 것 같고, 또 예, 장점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말할 수가 없을 것 같네요. 너무 많습니다, 장점이. 예, 제가 한번 말할 수가 없을 것 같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장점은.
네. 네. <laughs> 좋습니다. 그래서 뭐 고민이 모두 해결되었다고 하네요. 오늘도 우리 중독이 한 명이 중독 상태에서 해독되었습니다. 와.